서울 둘레길은 서울을 한 바퀴 휘감는 총 연장 157km로 8개 코스로 나누어져 있으며 서울의 역사, 문화, 자연 생태 등을 스토리로 엮어 체험할 수 있도록 조성한 도보길입니다. 오늘은 서울둘레길3-1 코스로 가겠습니다. 본래 서울둘레길3-1 코스는 광나루역에서 고덕역까지 가는 코스입니다만 오늘 소공등산에는 조금 변형된 방법으로 광나루역에서 산행을 시작하여 암사역까지 산행한 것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정기 산행일입니다. 여기는 광나루역 2번 출구 지하입니다. 오늘은 소공등산의 3월 정기 산행일입니다. 이제 광나루역 2번 출구를 나와서 직진합니다. 오른쪽에 광진구 체육센터가 보입니다. 100m 정도 올라와서 이제 우측으로 도로를 건너서 갑니다. 도로를 건너갑니다. 이제 좌측으로 해서 광진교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행인2입니다. 오늘은 서울둘레길3-1 코스에 가기 위해서 광나루역 2번 출구에서 나와서 광진교 방향으로 이제 산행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날씨는 굉장히 맑고 화창한 날씨입니다. 이제 오른쪽은 잠실대교 방향이고 직진하면 명일역 방향인데 광진교 방향으로 현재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서울둘레길3-1 코스 스탬프 날인 장소입니다. 이제 스탬프 날인 장소에서 이제 광진교가 시작됩니다.
광진교는 1936년에 준공된 광진구 광장동과 강동구 천호동을 연결하는 다리로 한강을 건너는 다리로서 한강대교에 이어 두 번째로 오래된 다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광진교는 6.25 전쟁 당시 북한군의 남하를 막기 위해 폭파되었다가 1952년 미군이 다시 복구하였으나 홍수 피해, 노후화로 1994년에 철거하였고 2003년에 본교량, 2005년에 자전거 도로와 접속도로를 현대식으로 다시 건설하였다고 합니다.
한강의 모습이 멋지게 펼쳐집니다. 이 뒤쪽은 워커힐 방향입니다.
광진교는 서울 둘레길 코스로 한강의 전경을 보면서 안전하게 걸을 수 있게 도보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멋진 한강 view를 보면서 광진교를 현재 건너고 있습니다. 강남으로 현재 가고 있습니다. 이제 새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광진교를 건넜습니다. 광진교 끝에서 이제 직진하면은 천호역인데 오른쪽 서울 둘레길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한강공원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방금 건넌 다리가 이 광진교입니다. 광진교에서 건너가지고 이렇게 한강공원으로 현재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한강공원에 내려왔습니다. 서울 둘레길 고덕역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7.6km 남았습니다. 건너온 광진교 밑을 지나갑니다. 수양버들 나무에 이제 색깔이 연두색으로 변합니다. 아, 정말 아름다운 색상입니다. 여기는 체육시설이 있고 오른쪽에는 벚꽃이 이제 피었습니다. 여기는 자전거 대여점이 있습니다. 여기는 광나루역 자전거 공원입니다. 좌측에 한강 드론 공원이 있습니다.
현재 한강변 뚝방길 옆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암사동 생태경관 보존지역이라고 합니다.
이거 맞다 나왔다.
토끼가 이제 나와서 이렇게 있습니다. 좌측은 생태경관 보존지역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서울시가 2008년 콘크리트 화관을 걷어내고 생물 서식 공간을 확충해 만든 자연형 생태 공간이라고 합니다.
이제 봄의 기운이 올라오는 만물이 소생하는 계절이 된 것 같습니다. 나뭇잎 끝에는 이제 연두색 빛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길은 서울 둘레길입니다. 그리고 우측에 자전거 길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경관 보존지역에서 뚝방길로 올라갑니다. 뚝방길로 올라와서 서울 둘레길은 이쪽 토끼굴로 가게 되어 있는데 오늘은 암사 생태공원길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벚꽃이 피었습니다. 계속해서 한강 전망 데크 방향으로 갑니다. 이 나무는 버들강아지가 이렇게 있는 나무 같습니다. 이제 수양버들 나무가 정말 노란 연두색을 띠고 이제 새잎이 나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제 포장된 도로로 나왔습니다. 좌측은 생태공원이고 현재 계속 포장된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이제 광나루역에서 트레킹을 시작한 지 1시간이 지났습니다. 현재 좌측에는 한강물이 보입니다. 여기는 너구리 등 야생동물이 출현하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이제 암사동 생태경관 보존지역이 끝났습니다. 끝나고 현재 앞에 한강다리가 구리 암사대교입니다. 한강이 보이고 이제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휴식을 취하고 가겠습니다.
휴식을 취하면서 한강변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구리 암사대교입니다. 이제 구리 암사대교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구리 암사대교 위로 올라왔습니다. 신호를 건너고 다시 남쪽으로 현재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한강변에서 암사대교로 올라와서 현재 남쪽으로 현재 가고 있습니다.
현재 암사대교 남쪽으로 해서 고덕산 방향으로 현재 가고 있습니다. 아파트가 많은 지역입니다. 암사대교에서 건너와서 이 사거리에서 다시 건너편 등산로로 갑니다. 고덕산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고덕산 정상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고덕산 정상인가 보죠? 봤던 사람들 절로 내려가네.
이제 고덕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의미 있는 산이네. 고덕.
바로 산 밑에는 한강이 보입니다.
덕성 인격과 덕성.
고덕산은 낮은 야산으로 산 이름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고려 충신 이양준공이 고려가 망하자 관직을 떠나 이곳 산자락에 와서 은둔 생활을 했는데 인근 사람들이 높은 관직에 있으면서도 권력을 탐하거나 야합하지 않는 고매한 인격과 특성을 보고 고덕이란 이름을 지은 것이 고덕산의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고덕산 정상에서 암사역 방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이제 해발 85.4m인 매봉에 도착했습니다. 매봉은 고덕산보다 60cm 낮은 산입니다.
한강의 전경입니다. 아, 정말 멋진 한강대교의 현수교의 모습입니다. 정상에서 하산하겠습니다.
광나루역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암사 아리수 정수센터입니다. 정수센터 앞길로 해서 가겠습니다. 전망대 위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쪽이 워커힐 방향입니다. 한강이 유유하게 흐르는 모습이 좀 한눈에 보입니다. 멋진 전경입니다. 현재 88 올림픽대로 옆 등산로를 해서 가고 있습니다. 서울 둘레길 방향으로 갑니다. 암사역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현재 암사 선사 유적지 왼쪽 도로를 따라서 현재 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암사동 선사 유적 박물관이 있습니다. 여기는 서울 암사동 유적지입니다. 이제 암사역에 도착했습니다. 암사역 인근 식당에서 뒤풀이를 하고 가겠습니다.
작품 김치찌개로 유명한 식당에서 즐거운 뒤풀이 시간을 가진 후에 오늘의 모든 일정을 종료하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